팔월 이십구일 강원일보 뉴스입니다. 원주 혁신도시 내에 천칠백억 원이 넘는 돈을 들여 신축한 국민건강보험공단 신사옥이 지은 지 일 년여 만에 사무공간이 부족해 혈세 낭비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원주시 혁신도시 내에 위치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신사옥입니다. 지난해 삼월 구일 개청한 이곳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칠 층 규모의 연면적 육만 팔천여 제곱미터로 신축됐습니다. 국토부가 정한 공공기관 일 인당 면적 오십칠 제곱미터에 맞춰 천백구십이 명을 기준으로 건설됐습니다. 하지만 지은 지 일 년여도 되지 않아 국민건강보험공단 내 사무실은 포화 상태입니다. 지난해 입주 당시 실제 근무 인원은 기준 인원보다 이십 퍼센트나 많은 천사백여 명, 현재는 삼십 퍼센트나 늘어난 천육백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공단 측은 지난 오월부터 인근 공기업 청사 두 개 층을 월세 삼천팔백여만 원에 이 년간 사용하기로 임대 계약을 맺었습니다. 현재 이 임대 사무실에는 백이십 명에서 백오십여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공단은 근본적인 사무실 부족 사태 해결을 위해 급기야 혁신도시 내에 제이 청사를 건립할 부지를 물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공단의 사무실 수요 예측이 실패하면서 수억 원의 임차비와 제이 청사 건립비 등 막대한 예산이 추가로 투입돼야 하는 실정입니다. 혁신도시 내 토지는 이미 가격이 크게 올라 부지 추가 매입비 등 비용 부담이 커진 상황. 공단 관계자는 청년 일자리와 외부 용역 지원 근무 등으로 신사옥 상주 인원이 늘어 사무공간이 많이 부족하다며 제이 청사도 검토 중이지만 공단이 결정한 사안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